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스타크래프트 얘기를 하면서 조금 더, 조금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저희 스타크래프트 밑에 화면 보면 자기 본진 말고는 다 시커매요. 요 시커먼데 이제 일꾼이 patrol을 돌면 막 이렇게 밝아질 거예요. 밝아지고 일꾼이 지나간 자리는 또 이제 회색이 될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적 본진을 찾았어요. 적 본진을 찾았는데 내가 일꾼이 지나갔을 때 그 당시 상황만 나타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회색 처리가 될 거예요. 자, 오늘 왜 이런 얘기를 하냐? 저희 지금 경제가 되게 나빠요. 경제가 되게 나쁜데 옛날 이야기만 하고 있으면 안 돼요. 뭐 옛날에 그냥 뭐 아이엠에프도, 아이엠에프도 극복했는데 뭐 이것쯤이야 라는 생각을 하는 분들도 있을 거고, 설마 아이엠에프가 다시 오겠어? 라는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진짜 경제가 완전히 망해 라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미래에 대해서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 에스씨브이 계속 뺑뺑이 돌려야 돼요. 뺑뺑이 돌려서 이 맵을 계속 밝혀줘야 돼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에스씨브이 뿐만 아니라 이제 저희가 이제 돈을 많이 벌었잖아요. 돈을 많이 벌면 컴, 컴셋 스테이션 스캔을 계속 뿌릴 수가 있어요. 스캔을 곳곳에 막 한 번씩 뿌려요. 그러면서 이 지금 제가 있는 이 위치에 있는 것만 보지 말고 주변 경제 상태를 확인을 해야 돼요. 이 주변 경제 상태를 확인을 해야 제가 이 테크 트리를 그대로 밀고 나갈지, 아니면 테크 트리를 변경을 할지, 아니면 테크 트리를 완전히 뒤엎고 다른 테크 트리를 살지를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뭐 스타 같은 경우에는 이번 판 진다 해서 저한테 인생에 뭐 도움이 되거나 인생에 뭐 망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하지만 제 인생에서는 인생을 걸고 하는 모든 일에 대해서는 이런 스캔 작업이 정말 정말 순찰, 스캔의 정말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 단 한 번, 단 한 번뿐인 인생이에요. 단 한 번뿐인 인생인데 파산을 하는 순간 다시 복구하는데 시간이 엄청 걸려요. 게임 같은 경우에야 아이 뭐 그냥 죽었으니까 다시 한번 하면 되지. 하지만 저희 같은 인생은 벌써 저는 서른 거의 만 사십 년을 살았어요. 사십 년을 살았는데 다시 또 게임을 리셋하고 한 살부터 태어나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 진짜 살 때 꼭 순찰 많이 돌고 patrol 많이 하고 해가지고 이 경제 여건을 잘 꼭, 꼼꼼히 확인해야 됩니다. 아, 기관장님 뭐 원론적인 얘기만 하시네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확인하는데요? 게임이야. SCV 뺑뺑뺑뺑뺑 돌고 스캔 짱짱짱짱짱 써가지고 보면 되는 건데, 어, 현실 세계에서는 어떻게 해요? 현실 세계에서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박에, 선박에 근무하고 있잖아요. 선박에 근무하고 있으면 육상에 비해서 정보를 엄청 못 받아요. 그렇, 그렇지만 그래도 내가 받아, 받아볼 수 있는 정보, 뭐 뉴스라든지 그 유튜브라든지 다른 것들을 책, 특히 저는 책을 많이 읽는다 했잖아요. 책을 많이 읽어요. 책을 많이 읽어가지고 아, 요즘에 어떻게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그리고 유튜브는 너무 편파적이에요. 편파적이라도 조금 뭐 경제 관련해서 보는 거고, 뉴스, 뉴스도 조금씩 보고, 그리고 저는 이제 배에 보면 이게 뉴스가 와요. 뉴스가 워드 파일로 오거든요. 그거는 조금 꼼꼼히 읽어요. 왜냐하면 그거는 이제 국제 정세부터 스포츠까지 다 나와 있어가지고 한 번씩 훑어보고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요즘 경제가 어떤지, 요즘에 어떤 트렌드인지, 요즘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이런 거를 꼭 확인을 해야 됩니다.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